우와, 너무 놀란 거예요. 야, 이거 이러다 큰일 날 것 같다.
제일 많이 받았던 질문은 주택시장 어떻게 될 거냐 이런 거였고요.
그죠, 그죠.
두 번째 질문이 뭐였냐면 어디 좋게 보냐 뭐 이런 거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지역 물어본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부동산은 저 개인적으로는 많이 꼬였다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생각하는 우려는 뭐냐면은
어떻게 보면 이제 그분들이 실수요자가 진짜 많을 수도 있는데 거의 뭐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아니면 이제 달리는 열차 맨 뒷칸에라도 올라타는 심정으로 그런 분들이 좀
네. 네, 그, 그리고 부동산의 그 자금 조달 계획서를 분석한 자료를 또 보면은 몇 가지 시사점이 있는데, 어, 요즘에 한 줄로 요약하면은 요즘에 주택거래가 실수요자 베이스는 맞는데, 어, 집이 있는 사람만 집을 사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종전집을 팔아서 가는 경우만 주택이 구매 가능한 상황이거든요. 이 자조서를 분석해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집을 살 때 자기 자본이랑 타인 자본을 쓰게 되어 있는데 자기 자본의 제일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게 종전주택 매도 금액입니다.
네. 음. 그렇죠.
그래서 종전주택이 있었는데 뭐 삼억에 샀는데 팔억이 돼가지고 팔았더니 세금 없이 오억이 벌려가지고 그걸 토대로 뭐 한 십이억짜리 집을 대출 받아가지고 들어가는 케이스, 이런 게 서울의 어, 중위주택에서 나오는 일들인데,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 그분이 그 종전주택 처분 금액이 있으니까 주택을 구매하신 거잖아요.
예. 음. 네. 음. 네.
그래서 자조서에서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는 게 처분소득, 부동산 처분소득이고, 이게 제가 앞서 말했던 그 양도소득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
음, 음. 네.
이게 있으신 분들만 주택을 사요. 아니면은 정말 혼자 전세 끼고 대출 받고 이렇게 갭으로 하거나 이렇게 거의 두 가지고, 그러다 보니까는 어, 완전히 순수 무주택에서 신규로 주택을 구매하시는 거는 지금 매우 어려워진 상황이고요.
음. 진입 장벽이 너무 높아졌죠.
네, 정말 어려워졌고, 대출, 대출 규제도 좀 있는 편이고, 그리고 오늘 찍는 날이 이십육 일인데 가계부채 대책 추가 발표될 예정이고,
음. 네. 아, 맞다, 맞다, 맞다. 이십육 일이네요.
네, 그래서 총대출 이억 넘는 사람들한테는 디에스알 적용하겠다고 어느 정도 예고가 됐기 때문에, 네, 점점 뭐라 그럴까, 실수요자들이 자금 조달하기가 좀 더 어려워지고, 그러니까 이게 집 한 사람이 집을 사고 하는 이런 사이클만 좀 되고 있어가지고, 뭐랄까, 자조서상 자금 조달이 결국 시사하는 바는 굉장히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디에스알. 예. 음.
종전에 집이 있는 사람은 집을 산다. 새로 집을 사는 건 굉장히 극소수인 것 같다.
음. 새로 집을 사는 사람들이 이제 포모 현상 때문에 작년에도 좀 뛰어들어야겠다라는 고민들 되게 많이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앞으로는 더 힘들어질 수도 있을 테고, 금리가 오르고 있고 또 정부는 대출 규제를 더 강화하려고 하고 있고, 그러면 이제 정말 집이 필요한 사람들, 실수요자들만 더 거리가 멀어지는 거잖아요.
네.
안 그래도 가격으로 거리가 멀었는데 이제는 자금 조달 수단이 더 힘들어져 버리면 족쇄까지 차게 되고 저기 이제 못 쫓아가게 되는 거고.
네. 네. 음, 아, 그래서 아까 공급이 부족하냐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어, 근데 그러니까는 공급이 부족하지 않다라는 근거는 가격 상승이거든요.
아, 맞아요. 그 반론은 예, 공급은 여전히 부족하다. 네, 네, 네.
그 시장에서 얘기를 하는 거는.
공급이 충분하다면 가격이 하락해야지 이런 얘기를 하는 거니까요.
음, 음.
어, 근데 사실은 부동산에는 기본적인 시차라는 건 존재해가지고 지금 공급 계획이 없는 건 아니고 공급 계획이 있긴 있는데 그게 공급되기까지의 시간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그것까지 정말 진짜 optimal하게 다 뭔가 캐치하려는 그런 시장 분위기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오 년 후에는 어느 정도 공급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오 년 동안은 부족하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 오 년 동안 부족한 기간 동안에 나는 최적의 어, 솔루션을 찾아가지고 대응을 하겠다는 생각이 지금 존재하기 때문에, 그래 오 년 후에 공급 많은 건 난 모르겠고 지금은 부족하니까 어, 사는 게 맞는 것 같아, 이런 생각들을 하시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맞습니다. 음. 음.
아니면 아예 너무 비싸서 좀 엄두가 안 나거나. 근데 여기서 제가 좀 너무 막, 어, 실망하지 말라고 <laughs> 말씀드리고 싶은 게, 마치 지금 집 못 사면은 영원히 그 무리해서 이탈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을 하시지 마시고.
네네네. 저기 두 분 계시죠?
네.
저 최근 두 분이 다 집을 최근에 사셨어요.
아, 그러시군요.
포모 현상의 일환일 수도 있을 텐데 뭐 실수요자니까요, 저도 분이.
네, 네. 네. 네, 아, 네.
네.
그, 어, 그게 무리해서 이탈된다는 그 공포가 포모의 본질이니까요.
네네네.
인간이 사회적인 동물인데 내가 이 사회에서 나만 이탈된다는 게, 어, 근본적인 공포니까 이거는 누가 막을래 막을 수가 없고, 그래서 가장 마지막에 사는 사람이 가장 위험 수용도가 낮은 사람이거든요.
네. 그쵸. 네. 맞아요. 네, 네.
집을 산다는 건 risk taking 행위인데 위험 수요도가 높은 사람일수록 집을 먼저 사고요.
네, 네. 먼저 사고, 어.
네. 그리고 점점 먼저 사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가장 집을 마지막에 사는 사람은 risk taking 가장 수요도가 낮은 사람인데 이, 이 사람들한테서 떨어진다는 게 공포이기 때문에 본인이, 어, 마지막에 사게 되죠.
되게 역설적인 거죠, 진짜. 네. 음. 많이 올랐을 때 사는 걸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이제 리스크를 크게 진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론적으로는 가격이 오르지 않고 있을 때 사는 게 risk taking을 더 많이 하는 거고, 그죠?
네. 그러니까 리스크의 종류가 다른 건데 그 이 사람한테는 무리해서 떨어지는 게 리스크인 거고요.
네. 그쵸.
높은 가격은 리스크가 아닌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의 본질은 무리화하고 싶어하는 본질이 있기 때문에 자산을 구매한 계층이 나와 떨어지는 게 리스크고 자산이 높다 낮다는 리스크는 아닌 거죠.
음. 네.
일단 사는 순간, 어, 서로 구매한 가격은 다르지만 여기 낀다고 생각하니까요.
음. 아.
그래서 그 두 가지 리스크 매우 다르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 가격에 왜 사냐 약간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데 그 사람한테는 그 가격이 문제인 게 아니고 그 동료들과 <laughs> 동떨어진다는 그런 생각이 공포감의 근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또 계속해서 무주택자로 남게 되면은 가격 상승의 흐름에 같이 따라갈 수도 없을 뿐더러 또 나중에 언젠간 집을 사야 될 텐데 그때는 더 부담이 커지는 것으로 느낄 수도 있고.
네.
아, 참 어렵습니다, 이게.
어, 예, 그냥 제가 생각할 때 어려운 문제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냥 하라고 하지 말라고 결국 다 본인 선택인 것 같은데, 어, 뭐라 그럴까? 그냥 그 포모 심리라는 거는 인간 본성에서 나오는 거여가지고 그거를 뭐 이래라 저래라 하기는 어려운 것 같고요.
음.
뭐 다만 자산 가격이라는 게 뭐 사실 지난 진짜 수십 년 이상의 자산 가격 추이를 보더라도 어, 천년 만에 올랐던 적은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어느 정도 그게 뭐 기간전이 됐던 뭐가 됐던 그냥 본인이 어떤 자산을 취득한다는 거에 대한 어, 그런 기회와 위험에 대해서 좀 잘 생각해 보시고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 그쵸. 예, 예.
근데 그, 그, 그래서 드리고 싶은 얘기가 어, 아까 주거 서비스는 필수지만 주택 투자는 필수가 아니라고 했는데 어, 지금 어느 정도 주택 투자에 대해서 리스크 좀 약간 알람이 짜-, 살짝 울리고 있기도 하잖아요.
음. 네. 네.
예, 그런 상황에서 정말 고도의 risk taking을 <laughs> 주택 쪽으로 하기보다 투자만 하고 있다면 그 그룹에 속할 수가 있거든요.
음. 아, 네네네.
네, 그러니까는 어, 투자 대상을 정해서 다른 좀 위험도가 낮은 그런 투자를 좀 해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뭐 저금리 상황이건 뭐 금리가 올라갈 때건 어, 계속해서 재테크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 투자 자체 이 시장에는 머물러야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 자체에서 이탈이 되면 안 되는 거고, 그 부동산 시장 전망 좀 일부분은 좀 듣기는 했습니다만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건 그런 것 같아요. 부동산 시장 계속 오르느냐 안 오르느냐, 아니면 어느 지역 위주로 오르느냐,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되느냐.
네. 음. 네.
요럴 때 가장 쉬운 전망이 그거라 하더라고요. 시장은 꺾이더라도 산발적으로는 오른다. <laughs> 호재가 있는 지역은 오를 것이다. 아니면 뭐 진짜 똘똘한 한 채처럼 코어 지역은 떨어질 때도 덜 떨어질 것이다.
네.
뭐 이렇게들 보는.
어, 그냥 시장 전체로 본다면은 그 부동산 시장도 그냥 우리나라 그냥 경기 따라가는 거기 때문에요.
네. 음, 음.
그래서 국내 경기가 우상향한다면은 부동산 시장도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겁니다.
음.
뭐 물론 단기적으로 급상승이 있었던 기간에는 조정도 나왔었기 때문에 그런 단기 충격이 있을 수도 있지만 아주 롱텀하게 본다면은 그냥 한국 경제 규모를 따라서 가기는 할 거예요.
네. 네.
근데 좀 더 물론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그런 거죠. 예를 들면은 소형 아파트가 좀 강세였는데 나중에 일 인당 주거 면적이 넓어져 가지고 점점 대형 아파트가 선호도가 높아지면서 이 안을 뜯어보니까 주택시장 전체는 우상향하고 있는데 소형 아파트 약세 나오고 대형 아파트 강세 나오고 뭐 이럴 수도 있는 거고요.
음. 음. 네.
그리고 지역별로 뭐 서-, 원래는 서울 베이스로만 다 잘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천이십 년부터 경기도가 좀 잘 나오기 시작하면서 막 이런 거는 다 존재할 수가 있거든요.
음, 음.
근데 그런 거에 대한 얘기라기보다는 전체 주, 주택시장만 놓고 보자면 주택시장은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겁니다. 물론 지금 비싸냐면 지금 매우 비싸다고 저 말을 하고 싶고요.
음.
다만 지금이 굉장히 높은 상승 이후에 뭔가 조정이 나올 만한 그런 분위기도 있긴 하기 때문에 지금 막 무리해서 하지 말자 약간 이런 말씀 드리고 싶은 거고, 그런데 최근 한 몇 년간 그냥 specific하게 그냥 시장 변화를 보면은 이런 거였어요.
네. 음.
이천십오 년부터 서, 서울로 얘기를 해볼게요.
네.
서울을 이해하면은 경기도랑 광역시도 다 이해가 되실 거니까요.
음.
어, 서울시에서 이천십오 년에 대세 지역으로 드러났던 데가 마포였습니다.
네.
마포 서대문구였는데, 왜냐하면은 마포 서대문구에 있는 뉴타운들이 준공이 됐어요.
예.
이천십오 년도에.
네.
그래서 마포 리맨 푸르지오부터 시작해서 그냥 뭐 뭐라 그럴까, 마포권도 밑에 아래에서부터 위로 이렇게 아파트가 순서대로 순차적으로 쭉 준공돼서 뉴타운들이 채워졌는데, 그러니까는 신축주택이 준공되면서 어, 신축주택 전세가격이 올라가고, 그래서 그리고 매매가격이 좀 높게 나오다 보니까 옆에 있는 기존 주택들 역시 같이 부스팅 돼가지고 올라갔었고요.
네. 음. 음. 같이 올라가고. 음.
그리고 마포뿐만 아니라 신길 뉴타운 마찬가지고, 뭐 서울 권역에 있는 강북 지역 모든 뉴타운 지역들이 준공과 함께 시세 상승이 일어났고요.
네.
이게 이천이십 년에는 어떤 현상이 있었냐면은, 어, 경기도가 유난히 강세였는데요. 경기도에 강세있던 지역들도 다 똑같은 배경입니다.
음.
수원시, 수원시 팔달구 전역의 재개발들이 일제히 준공되기 시작했고요.
음. 네.
성남시, 성남 구시가지 재개발들이 일제히 준공이 되기 시작했고요.
음.
그리고 안양시도 마찬가지인데, 여기 동안구 평창, 평, 평촌이 있는데, 여기 뭐, 그러니까 만안구랑 동안구 있는데 안양 구시가지 역시 올라가고 의왕 마찬가지고요.
평촌. 네.
보시면은, 어, 기존 시가지들도 구시가지 재개발과 함께 신축주택 준공되면서 그쪽을 중심으로 강세가 나타난 지역이 경기도의 주인공이었습니다.
음.
이게 부산, 대구, 대전도 다, 광주 다 마찬가지입니다.
음.
부산 역시 어, 뭐 대연동으로 대표되는 그런 구시가지 쪽에 그 신축주택 준공되면서 강세 나타나고, 원래부터 뭐 강력했던 뭐 수영구나 해운대구 이런 데뿐만 아니라 이런 구시가지 준공이 되면 효과가 많이 발생을 했고, 이건 대전도 마찬가지고 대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음.
그래서 아마 결국에는 어떤 의미냐면은 저희가 말하는 순수한 신도시가 아니라 기존 구도심 같은 경우에도 신축 준공과 함께 가격 강세가 나타났다는 말이 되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거는 음, 어떻게 보면은 상식적으로 당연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기존 주택만 있었다가.
음.
그리고 서울에서도 뭐 최근에 노원구도 굉장히 말이 많았었는데요.
네.
노원구 같은 경우에도 팔십팔 년, 팔십구 년 준공된 아파트만 가득한데, 거기 상계주공 칠 단지라고 해서 그 조립식으로 지었던 아파트여서 안전진단을 등급을 낮게 받고 재건축이 신속하게 진행된 데가 있습니다.
많죠. 네.
이천십칠 년에.
네.
그래서 이공이공 준공되면서 그게 신축 아파트로 준공됐는데, 그러니까 그 준공되고 나서 다른 아파트들이 바라봤을 때, 아, 우리도 재건축되면 저렇게 되겠네, 이런 거잖아요.
음.
그래서 그 아파트 준공되면서 노원구 시세 강세가 나타났는데요. 그러니까 구도심의 신축주택이 대거 들어왔을 때 뭐 예외 없이 강세가 나타나고, 어, 지난 몇 년간의 가격 흐름이 <laughs> 나타났던 지역들은 다 그런 방식으로 나타났었어요.
맞아요.
아까도 이제 잠깐 은연 중에 부동산 이제 가격이 많이 이제 좀 높아진 건 사실이다. 뭐 부담이 되는 수준일 수도 있고.
네. 네.
근데 우리가 이제 주식 투자를 할 때는 valuation이라는 걸 보잖아요. 뭐 물론 그것도 유동성에 따라서 valuation이 같이 이제 좀 올라갈 수도 있는 거긴 한데 부동산의 valuation은 뭘 어떻게 봐야 됩니까?
네네.
이게 존재를 하는지 이성적으로 이게 판단이 될지 또 시장은 그렇게 움직일지.
어, 부동산 시장도 valuation이 존재하죠. 근데 음, 그러니까 원래는 부동산 학도 어, 상업용 건물을 중심으로 많이 이론화가 돼가지고 상업용 건물에서 발생하는 일들라든가, 네, 그러니까 그리고 감정평가 원칙도 보면은 상대가치 비교하는 방식과 또 현금 흐름 방식하고 또 원가 방식 세 가지 방식이 존재하기 때문에 주택도 비슷하게 원가법, 이게 분양가 상한제 개념이 원가법이 개념이고요.
음, 뭐 임대 수익이라든지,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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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기는 이 가격으로 해라.
음.
토지비가 얼마고 건축비가 얼마니까 요 가격 원가법이고, 그리고 저희가 거래할 때 실거래가가 얼마래.
그쵸, 그쵸, 그쵸. 음.
그러니까 저 아파트 실거래가가 얼마인데 우리는 음, 저 아파트보다 약간 좋으니까 좀 더 높아도 되겠, 이게 상대가치의 근본적인 컨셉이고요.
상대 비교. 예.
그리고 이 부동산을 갖고 있으면은 월에 얼마씩 꾸준히 현금 흐름이 발생을 해. 그러면 이거를 뭐 금리로 나눠 가지고 하는 게 현금 흐름 컨셉인 거잖아요.
음. 그쵸.
근데 어, 대부분의 주택 같은 경우에는 상대가치 베이스로 또 분양할 때만 원가법 방식으로 valuation을 하죠.
음.
그래서 상대가치 베이스로 평가를 하다 보니까 이 상대가치 평가가 갖고 있는 근본적인 약점이 <laughs> 근본이 없다는 거여가지고, 네, 현금 흐름 바이, 그러니까 절대 valuation이라는 게 디씨에프 현금 흐름 방식 베이스이고, 상대는 늘 그냥 상대적인 비교이기 때문에 근본은 없거든요.
네, 네, 네. 그쵸. 그쵸.
그렇지만 시장에서는 상대가치 비교를 가장 편하게 생각을 해가지고, 네, 주식시장도 똑같잖아요.
또 제일 좋아하죠.
주식시장에서 누가 현금 흐름법으로 계산을 하나요? 피이알로 다 비교를 하는 것처럼.
그렇죠.
그래서 상대가치 비교가 굉장히 광범위하게 받아들인 거고요.
음.
다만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그럼, 그러면은 어, 국가 전체로 봤을 때 주택시장 레벨을 평가하는 게 좀 맞다고 생각해서 버핏도 버핏이 버핏 지표라 그래가지고 주, 주식시장 시가총액을 그 나라 지디피로 나눴었는데 그걸 버핏 지수라고 하는데, 저도 주택시장을 버핏 지수화해가지고 우리나라 지디피로 주택시장 시가총액을 나눠가지고 팔십 년대 말부터 쭉
음. 시총. 네. 네. 네.
그려봤는데 보니까 어 지금 작년 기준으로 우리나라 육천조가 넘었고 시가총액이요.
네. 그러니까 네 배 넘나요?
아, 삼 점 이 배가 나오는데, 네네, 지디피 삼 점 이 배 정도가 나오는데 지디피 일단 세 배 넘어간 거는 역사상 처음.
삼 점 이 배인가요? 네. 아하.
그 전년도까지도 이 점 육 배, 이 점 칠 배였고, 그러니까 완만하게 올라왔는데요.
그렇겠죠. 네.
네, 삼 점 이 배 넘은 거는 역사상 처음이었고, 이게 다른 나라도 조금 비교해 보면은 지디피 세 배 넘어가는 나라는 뭐 프랑스랑 호주 같은 나라를 빼고는 거의 없어가지고 저희가 미국보다도 높은 레벨이고, 그러다 보니까는 부동산 가격 레벨로만 보자면 높은 거죠.
음. 음.
이, 말, 이 말씀 드리는 게 어, 가계부채 얘기할 때 지디피 레벨로 얘기를 하잖아요.
네, 네. 지디피 대비 얼마?
국가 간 비교할 때 지디피 대비 백 퍼센트다, 구십 퍼센트다, 팔십 퍼센트다.
예.
그럼 똑같이 주택 시가총액 얘기할 때도 그런 컨셉을 적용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한다면 저희가 높은 레벨이죠.
네.
매우 높은 레벨에 해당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하, 근데 중요한 건 그럽니다. 이 높은 레벨이 언제까지 지속되느냐 이건데, 음, 사실 이제 공급이 잘만 이루어지면 실수요자들도 이제 주택을 좀 취득하는 게 좀 쉬워질 테고 하기는 할 텐데, 이제 아까도 잠깐 삼 기 신도시 뭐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서울 지역의 뭐 재건축 재개발 언제 활성화될지는 뭐 가봐야 되는 거고, 공급이 이제 확정적으로 늘어나는 건 삼 기 신도시는 보이는 거고, 다만 이제 언제일지는 좀 불확실한 거고, 공급이 늘어나는 시기가 되면 시장의 가격 자체는 조금 쿨링 다운 될 수 있을 거라고 보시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공급이 늘어나고, 그리고 그런 공급이 늘어나는 부분이 나한테도 들어올 수 있는 기회가 있다.
네. 네.
이렇게 된다면은 어느 정도 안정 효과는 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런데 막 그 어떤 기대값을 예를 들면 시장이 지금보다 뭐 삼십 퍼센트 하락을 해야 나는 매수하겠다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제가 요 책 쓴 것도 똑같은 건데요.
음.
공급도, 그러니까 주택을 구입하는 방식도 매우 다양해졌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러니까 크게 보면 기존 주택 매입이랑 신규 분양주택에 대한 선택이 있는데, 기존 주택 매입이라는 것도 기축주택도 있고 정비사업에 대한 분양권을 취득하는 방식도 있고, 그러니까 정비사업에 대한 조합 입주권을 취득하는 방식도 있을 수가 있는 거고요.
네. 음. 네, 네, 네. 네.
그리고 분양주택도 공공분양, 민간분양, 특별공급, 일반공급 등등 많은 공급 방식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러니까는 그런 것들을 잘 알아서 나한테 뭐가 맞는지 좀 공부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 지금은 어, 어, 삼 기 신도시를 포함해가지고 분양시장이 좀 핫할 수밖에 없는 게, 어, 기존 주택 대비해서 분양은 대부분 다 분양가 상한제 방식으로 되다 보니까 굉장히 낮은 가격에 분양을 하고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확실히 수요가 많이 몰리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사람들 생각은 집은 사고 싶다, 싸게 사고 싶다, 이 두 가지가 결합된 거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분양 쪽으로 관심이 많이 가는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분양과 청약 쪽으로.
뭐 경쟁률이 막 백 대 일, 이백 대 일 나와버리면 이게 좀 답이 없어 보이기는 하는데, 근데 이게 좀 아이러니한 게 그거더라고요.
네.
그럼 분양가가 싸냐? 이거를 봐야 되는데, 뭐 한 일, 이 년 전 분양했던 집은 지금 생각해보면 굉장히 분양가가 쌌죠. 근데 앞으로 이제 지금 기다리는 수요자 입장에서 보면 내가 내년 청약을 기다리고 있는데 이 일 년 사이에 암만 주변 시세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로 분양을 한다고 해도 집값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막 뛰어버리는데, 그러면 그때 사는 집값이랑 지금 사는 집값이랑 거의 또 비-, 비슷한 거 아니냐, 막 이런 계산들을 하게 되잖아요.
네.
주변 시세가 같이 올라가 버리니까.
네, 그냥 그래서 그냥 어, 어려운 문제인데, 근데 지금 분양주택 가격이 어, 개념상 음. 원가 방식의 분양가이기 때문에 가장 저렴한 건 사실이어가지고.
음, 그냥 동일한 시점 기준으로 본다면.
네. 네.
그렇죠. 뭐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자면 저는 <clears throat> 다자녀여가지고 작년에 있던 집을 팔고 어, 분양을 한번 좀 받아보자.
아, 네. 다자녀 특공이요?
다자녀 특공.
네, 네.
그랬다가 우와, 너무 놀란 거예요. 야, 이거 이러다 큰일 날 것 같다. 그래서 바로 다시 집을 샀습니다. 어느 정도 가격 이상이 되는 집값들은 또 많이 올라 버렸고, 많이 이제 아파트 가격도 강세를 많이 보이다 보니까 빌라도 이제 강세를 많이 보인다고 하고, 또 공시가격 일억 원이 되지 않는, 그래서 상대적으로 양도세라든지 이런 쪽이 좀 거의 없거나 낮은 이런 주택 쪽으로는 수요가 좀 몰린다고 하잖아요.
네. 아, 네. 네. 예.
이게 어떻게 보면 풍선 효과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좀
어, 네. 저는 첫 번째는 구매력 풍선 효과라고 생각하고요.
네,
그러니까 구매력이 어, 자산 가격을 못 따라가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구매력에 맞는 그런 주택군으로 구매력이 이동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네,
두 번째는 이것도 규제 비규제 약간 규제 풍선 효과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 어, 아파트에 대한 규제는 매우 많아져서 취득부터 보유, 처분까지 모든 과정에서 규제가 좀 많아졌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규제 프리한 그런 상품들, 특히 주거용 오피스텔하고 그 다음에 도시형 생활주택 같은 경우에는 어, 그런 규제 프리한 부분이 있었거든요.
네, 네, 네,
좀 그쪽으로 이동하고, 또 아파트도 최근에 보면은 얼마 전에 기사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법인이 공시 일억 이하 주택을 상당히 많이 매입을 했어요.
네, 맞아요.
근데 그것도 공시 일억 원도 취득세 규제를 회피한 거거든요.
네, 그렇죠.
취득세 중과 취득세에 대한 거를 공시 일억 이하 주택에만 적용 안 해주고 있는데, 네, 그거를 회피할 수 있으니까 뭐 그렇게 법인은 또 단기 매수 매도에 대한 그런 중과 양도세율이 없고 법인세만 내잖아요.
그렇죠. 음, 네,
그러니까 법인이 갖고 있는 유리함을 이용해 가지고 이거 투자 시장으로 봐가지고 이렇게 움직였던 거라, 그래서 여러 가지 부분이 복합적으로 나오는 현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종전에는 사람들이 부동산 하면 아파트, 그래서 아파트를 투자 대상으로 보고 또 주거 대상으로 보면서 적극적으로 매입을 했는데, 이제는 이쪽으로 규제가 굉장히 많아지다 보니까 또 구매력을 조달하기도 좀 어려워지고 이런 부분이 결합이 돼가지고 규제 좀 적, 적고 그다음에 내가 접근 가능한 그런 상품군으로 많이 가자 하면서 이쪽으로 많이 붐업이 됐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사, 오 년 전만 하더라도 뭐 저한테 제가, 제, 제가 자주 받던 질문, 제일 많이 받았던 질문은 주택시장 어떻게 될 거냐 이런 거였고요.
음. 그죠, 그죠.
두 번째 질문이 뭐였냐면 어디 좋게 보냐 뭐 이런 거였거든요.
그거는, 예.
지역이었어요. 부동산은 뭐 로케이션이 중요했기 때문에요. 근데 지금은 지역 물어보는 사람이 없어요.
어, 그래요?
네, 어느 지역 좋아지냐라고 물어보는 사람이 거의, 거의 없습니다.
어, 대신에 좀 종류, 부동산의 종류.
근데 그 세그먼트가 지역 베이스가 아니에요. 이제 공시가 일억 이하, 네, 규제와 비규제, 약간 이런 방식으로 바뀌었어요.
아, 음,
그래가지고 또 그러니까 아파트랑 비아파트 이런 식으로 되다 보니까 지금은 어, 지역 베이스, 제가 말하는 지역이라는 거는 지난 몇 년간의 가격 흐름에서 지역적인 강세가 나타났던 지역의 특징이 좀 있다는 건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음. 네.
구축 사이에서 신축이 준공될 때 그런 신축 효과가 좀 존재한다는 걸 말씀드렸었는데, 어, 그런 지역은 지금이라도 찾으려면 찾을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는 어떤 특정 지역에 대한 강세 이런 거보다는 그 특정 세그먼트 강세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 게 특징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크, 뭐 자동차도 아니고 세그먼트별로 이거를 이제 부동산도, 아,
그게 그 지난 뭐 몇십 번의 정책의 결과물이기도 하고 이래가지고 지금 시장이 진짜 복잡해졌다고 생각을 하고 있죠.
예. 음.
부동산 시장이.
그러니까 잡으려고 하는 정책들이 나오면 그걸 또 피하려는 곳들을 이제 지역을 찾게 되고 세그먼트를 찾게 되고, 다주택자 규제를 이제 계속 하게 되면서 뭐 한시적으로 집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다.
네.
이게 이제 이번 정부의 예, 초기 스탠스였는데, 제 주변 좀 돈 많으신 분들, 부동산 많이 사시는 분들 보니까 그냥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법인으로 해서 막 사들인 다음에 양도세 한시적이나 안 팔아, 그냥 이 법인을 증여할 거야, 이런 식으로 가버리면서 매물이 더 없어지는 현상.
아, 초기 스탠스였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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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일각에서는 아, 양도세를 한시적으로 인하할 게 아니라 다주택자에게도 좀 양도세를 인하를 해야 된다, 최소한 좀 일 주택자는 좀 풀어줘야 된다, 이런 주장들을 하잖아요.
음, 그것 때문에 일 세대 일 주택 양도세 비과세 한도가 구억에서 십이억으로 논의가 있었고, 그거를 뭐 검토하려고 안건도 올렸는데 지금 약간 보류 중이고요.
요, 음, 올라갔죠. 예. 음.
두 번째는 다주택자 대상으로 한시적으로 양도세 인하를 하자는 주장은 지금도 많고, 그 다음에 그거를 굉장히 합리적인 거라고 얘기하는 쪽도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제 생각에는 양도세 인하를 하면은 세제 원리상 양도를 많이 할 거예요. 세금이 낮아지기 때문에.
네.
세금 원리 되게 심플해서 높이면 하지 말라는 거고 낮추면 하라는 거여가지고, 양도소득세를 높인다는 건 양도하지 말라는 <laughs> 메시지랑 비슷해서 양도 안 하지 않습니까 지금.
네. 음.
반면에 양도세 낮추면은 할 건데, 근데 제가 생각하는 우려는 뭐냐면은